부산 시민의 사랑을 받으며 자라온 저희 롯데그룹은 이러한 나눔과 사랑의 가치에 더 큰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시민 여러분께 받은 따뜻한 사랑을 돌려드리기 위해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.
인사 말씀 그리고 짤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나눠드린
내년에는 롯데 우승, 저 Home Run 100개, Home Run 20개. 어때? 20개. 오케이.
집에서 좀 더 와이프를 잘 도와주겠다는 생각을 한번 더 해보고요. 이게 좋은 뜻깊은 일에 저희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되게 영광스럽게 생각하고, 저희가 전력상으로 좀 약체로 이렇게 평가를 많이 받더라고요. 근데 뭐 뚜껑은 열어봐야지 아는 거고, 2015년은 저로 인해서 팀이 좀 잘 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으니까 부산 시민 여러분들이 많이 야구장 찾아주셔서 저희 자이언츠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2015년 화이팅 하겠습니다. 화이팅!
맛있게 담은 김장으로 인해서 독거노인 이하 부산 시민의 어려운 모든 것이 다 행복한 겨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자, 그러면 그리고 여기 김치 하시면서 뭐 봉투가 부족하다거나 케이블 타이가 부족하다거나.
대표이사님을 비롯한 많은 분들이 이러한 우리 어려운 이웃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